안녕하세요. 저는 승우티비의 승우입니다. 오늘 접을 거는 바로 여기 이 보석입니다. 자세히 말하자면 루비라고도 부, 어, 부르거든요. 앞부분은 이렇게 삼각주머니를 접을다 만, 만 것 같고요. 여기에는 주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부분은 이렇게 뾰족하고요. 여기는 그냥 평평합니다. 지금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색종이하고 풀을 준비해주세요. 풀. 자, 첫 번째 색종이입니다. 색종이를 여기에 X자가, X자가 그려지도록 세모를 접었다가 펴주도록 이렇게 세모를 접었다 펴주시면 여기 이렇게 선이 나왔죠? 이렇게 세모를 접었던 일직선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세모를 접었다가 펴주세요. 접었다가 펴주시면 여기에 X자 모양이 나왔죠? 자, 여기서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접었다가 펴주세요. 아까 이렇게 접었죠? 이번에는 반대로 네모를 접었다 펴주세요. 이렇게 접었다가 펴주시면 이렇게 X자 모양의 정사각형 네 개가 그려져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의 뾰족한 부분이 여기 가운데 쪽에 전체 모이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또 여기도 접고요. 반대로 접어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왔습니다. 약간 딱지 모양의 방석 모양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 부분을, 접었던 부분을 전체 펴주세요. 그 다음 여기, 여기 부분이 이 가운데까지 오도록 이렇게 접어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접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 이 두 개 접었던 거를 펴주세요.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여기 하나, 둘, 세 개의 부분도 다 똑같이 접었다가 펴주세요. 자, 이렇게 다 접었다가 펴줬죠? 그러면 여기에 납작하게 세모, 이렇게 세모 모양이 하나, 둘, 셋, 네 개에 다 그려져 있을 겁니다. 자, 여기 가운데 부분을 여기를 이렇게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왔죠? 반대쪽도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에서 이렇게 네모를 접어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왔죠? 이렇게 벌려 펴주시면 됩니다. 여기 반대쪽도 똑같이 할 거니까 잘 봐주세요. 자, 여기도 이렇게 누르고요. 반대쪽도 누르고요. 반을 접어주세요. 이제 풀이, 풀을 쓸 때가 거의 다가왔습니다. 이렇게 눌러주신 다음에 펴주세요. 아까 이렇게 접었던 부분을 다 네 개를 전체 누르면서 감싸면서 이렇게 커다란 보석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자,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근데 여기 자꾸 펴지죠? 그래가지고 여기에 풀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한쪽 부분에 발라주세요. 그 다음 더 쉽게 하려면 여기 반대 부분도 발라주신 다음에 이렇게 한 번에 다 모아 접어 주시면 보석 모양이 완성됐습니다. 얘는 얘보다 훨씬 작죠? 얘는 귀엽게 이렇게 작, 작은 종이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종이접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멋지고 재미있는 종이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에 만나요. 안녕!